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내용증명 어, 법원의 의사표시 공사, 공시송달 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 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소송이나 만약에 예를 들어서 또 누수소송이나 어, 내가 이제 어, 아랫집인데 윗집에서 누수가 나가지고 어, 고쳐달라고 해도 안 고쳐줘요. 그, 그러면 바로 소송하면 이게 이제 손해배상 소송 같은 경우 어, 뭐 다른 소송도 마찬가지지만 주장, 입증 책임을 주장하는 자가 이, 그 져야 돼요.
그 목요일밖에 시간이 없.
그 민사소송법에 보면 있는데 입증 책임 있는 곳에 패소라는 그 격언도 있어요. 무슨 말인가 하면 입증 책임, 입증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그러면 내가 일일이 하면 그, 그, 그 손해사정사나 감정평가사 이런 거 사가지고 사감으로 하면 인정 안 해주고 법원에서 어, 두, 두 법인 어, 선정해가지고 고, 고르게 해요. 그러면 이제 돈도 많이 들어가고 입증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기 때문에 내용증명을 통해 가지고 증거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내용증명으로 해결되기를 원해야 돼요. 그래서 내용증명을 잘, 잘 써가지고 법리적으로 거의 소송보다 더 잘 써야 돼요. 그냥 대충 보면 신빠조로 그 써갖고 내는, 보내는 사람인데 그럼 웃어버려요. 그러면 더 안 돼요. 또 소송에는 자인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어, 내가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썼는데 그게 불리한 내용이면 상대방이 원용하면 그 자체로 어, 정, 뭐야, 증거가 되고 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, 그래서 내용 증명을 함부로 본인들이 쓰지 말고 어, 이게 법리적으로 조예가 깊은 법무사한테 한번 의뢰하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내용 증명을 두 번을 보냈는데 그 첫 번째 보냈는데 안 도달 안 하고 두 번째도 도달 안 할 수가 있어요. 뭐 누수성뿐 아니라 다른 뭐 돈 안 갚아갖고 하는 여러 가지 내용 증명을 쓸 수가 있잖아요. 소송도 마찬가지고. 그러면 주소를 알 수가 없어요. 그러면 두 번 도달 안 하면 그 내용 증명 반송된 거 그걸 가지고 가면 동사무소에 가면 어 주민등록 초본을 떼주는 경우도 있고 동사무소에 따라서는 안 떼주는 경우도 있어요. 그 시기에 따라서 계속 입법으로 바뀌었고 이랬걸랑요. 자, 이게 안 되면 그러면 끝나는 거냐? 이제 원래 우리나라는 민사 도달주의 원칙에 도달해야 되걸랑요. 민, 민법 백십 조에 보면. 그러면 발송만 하고 도달 안 하면 아무 증거로서 효력이 없어요. 어, 이때 할 수 있는 게, 어, 잘, 일반인들이나 법무사들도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. 변호사들이나 잘 활용을 안 하는데, 의, 의사표시 공시송달이라는 제도가 있어요. 이, 이게 뭔가 하면, 어, 이제 도달, 공시송, 법원에다가 이렇게 신청해가지고 송달 인지내고, 그, 가, 뭐야, 간주시켜버려요. 그러면 법원에서, 그, 상대방, 상대방 그 초본 떼서 내라고 보증명령 내요. 그러면 그 보증서 가지고 가면 초본 떼주걸랑요. 그렇게 해갖고 보냈는데도 도달 안 하면 그 공시송달 제도가 있어가지고 법원 게시판에다가 붙여놓고 일정한 시기가 지나면 도달되는 걸로 간주해버려요. 요런 의사표시에 의한 공시송달 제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어, 요런 것도 활용해 볼 수 있고, 여러가지 만약에 그 돈 빌려주고 못 받는데 돈 빌려줄 때 뭐 현금으로 빌려줄 수도 있고 문자 내역도 없고 그 계좌 이체 내역도 없는 경우에 곤란하잖아요. 이때 내용증명을 써가지고 증거를 만들 수도 있고, 증거가 없으면 증거를 위변조하면 안 되지만 이렇게 어, 간접적으로 증거될 수 있게끔 만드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음.